슈피겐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 Wow, all black의 깔끔한 디자인이라 완전 제 서타일인 다이어리예요. 근데 슈피겐 감성 한 방울 섞인 로고가 작아서 나름 읽고 가능. 이건 백 미터 뒤에서 봐도 슈피겐 볼펜인 줄 알 것 같아요. 돈 주고도 못 사는 거잖아요. 이천이십육 년 잘 쓰겠습니다. 슈피겐에서 양우산도 나오나 봐요. 사이즈 진짜 작아서 휴대성 good. 차에 두고 사용할 예정. 오늘의 메인 아이템이에요. 맥세이프 카드 지갑 파우치 틴탭 zip 맥핏. 아이폰이랑 완전 찰떡임. 수납 공간에는 카드 보관은 물론이고 작은 소지품들을 수납할 수 있는데 여기에 은근 많이 들어감. 차폐 카드도 포함이라 프론트 포켓에 교통카드 넣고 태그하면 완전 편할 듯. 그립감도 꽤 괜찮고 무거운데 자력도 짱짱해서 안 떨어짐. 가볍게 외출할 때 차키 들고 다니기 귀찮았는데 앞으로 자주 애용할 것 같음.
무신사에서 단독 런칭했으니 다들 구경해보시라.